나이.
하나, 둘, 셋, C. 아, 아.
아빠 B잖아.
언니?
응.
음, 나 어떡해.
그냥 한쪽으로 땅땅땅 세 번 해.
안 돼, 할 때는 세게.
아파. 아프라고.
피하지 마, 언니.
야, 아프다고.
왜 할 때는 해야지.
야, 너, 언니는 너 살살 때렸는데 그렇게 하면 어떡해.
왜 할 때는 해야죠.
자, 해, 알았어, 해.
음.
언니는 B였잖아, 또. <laughs> 나의 표정을 찍어줘. 어, 어, 또 울어, 울어. 너도 야, 복수하면 되지. 복수해, 그러면 되잖아. 이겨서 복수하면 되지.
난 이거 A, B, C.
자, 자, 복수해, A.
이게 C.
알았어.
A, B, C.
A, B, C?
응.
알았어. 자, 자, 나의 시작해.
시작.
복수, 복수 열전 시작해, 빨리.
아니야. 나 이겼으니까 나부터지.
그니까, 해.
A.
아유, 이렇게 해야지.
아니야.
돼야지. 어, 라이 할 차례 해야지.
B. 이리 오세요.
응.
두 대.
정라야 여기 한번 보세요.
응.
C.
응. 한다? 아빠지?
응.
어, 뭐, 원하시죠? 왜 그래? <laughs>
빨리 해요. 빨리 해요, 아빠.
A!
나 B. 나 B. 나 C.
해. 해.
C.
응.
B.
어, 움찔했어. 어, 움찔했어.
어, 움직였어.
한다?
응.
하나, 둘, 셋. A!
오케이.
너 뭐야?
C.
야, 씨, 이거라며. 너 이거 어디서 이 수작질이야, 이게.
기억 안 났다.
일로 와, 빨리 와, 일로 와.
아, 왜요?
왜, 맞지?
아니, 안 했잖아요.
아, 뭐 안 했잖아.
아빠 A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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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렸잖아. 네가 틀렸잖아.
아니에요.
네가 틀린 거잖아. 약속한 거 네가 틀린 거지.
한 번.
알았어, 한 번.
아, 응.
야. 너 왜 때려?
너 왜 때려?
응?
너 왜 때려?
너 왜 때려?
잘 살았어.
아빠가 1등이 때리는 거지.
1등 때리는 거야?
그래, 아빠가 하는 거지.
이제 언니.
아빠 한다?
알면서.
언니예요.
아빠가 이겼잖아. <laughs> 한다?
음, 음.
시. 뭐야?
음.
음.
어우, 손이 참 고우시네요. 어? 자, 해.